안녕하세요. 욜로졸로 여행하는 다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베트남 사파로 떠나는 랜선 여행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 년 전에 베트남 하노이 그리고 사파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사파에서 이박 삼 일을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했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는 요즘 이렇게라도 함께 여행하면 어떨까 싶어서 개인 소장 중이었던 영상들을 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하노이에서 여섯 시간 버스를 타고 사파에 가는 중이에요. 베트남 북부로 올라가면 소수민족들이 사는 사파라는 산악도시가 있거든요. 마지막 한 시간 반 정도는 정말 구불구불한 길을 오르게 됩니다. 대관령 옛길을 능가하는 그런 길이었어요. 버스에 탄 대부분의 사람들이 멀미를 할 정도로 길이 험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사고 현장을 목격하기도 하고 정말 아슬아슬한 마음으로 도착했어요. 사파의 첫인상은 꽤 강렬했는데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이렇게 전통 의상을 입은 소수민족들이 관광객들에게 물건을 판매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먼저 사파 시내를 거쳐 숙소로 가는 길인데요. 가는 길에 어떤 행렬이 있길래 무작정 촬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장례 중이더라고요. 고인의 명복을 빌기도 하면서 베트남의 장례 문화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문화 충격이었던 건 피씨방이 이렇게 생겼다는 것이었어요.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사파는 해발 천육백오십 미터에 있는 산악지대 마을이고 지금 보이는 눈앞의 산은 삼천백사십삼 미터의 거대한 판시판 산이에요. 강원도 설악산이 천칠백팔 미터인 점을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높은 산인지 체감되시나요? 그렇게 숙소에 대만족을 하고 프런트로 오토바이를 렌트하러 갔는데요. 숙소 예약 시 무료로 렌트해주고 있었어요. 바이크는 혼다 필름으로 렌트를 했고요. 보통 사파에서 이 바이크를 많이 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첫 기름을 넣을 때 사진입니다. 기름값은 굉장히 저렴했는데요. 리터당 천 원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
기름을 가득 채운 뒤 근처 깍깐 마을로 이동합니다. 내가 이런 대자연 속에서 바이크를 타고 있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깍깐 마을은 소수민족들이 사는 마을인데요. 검은 몽족이 주로 살고 있는 마을인데 사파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제가 묵고 있는 숙소랑 가까워서 가기가 편했어요. 주로 계단식 논농사를 짓고 살아서 이런 멋진 풍경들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깍깐 마을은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저는 그냥 마음대로 이곳 저곳 둘러보기로 했어요. 정말 어느 영화에서나 볼 법한 풍경에 저도 모르게 탄성을 계속해서 자아냈는데요. 관광객들을 위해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었어요. 그 중에 소수민족의 전통 의상을 체험해 보기도 했습니다. 사파나 깍깐 마을에는 아이들이 참 많았어요. 주로 어려서부터 생계를 꾸리는 일을 배우는 것 같더라고요. 사파 여행 내내 항상 먹을 것을 가지고 다니면서 아이들에게 나눠주곤 했습니다. 사람과 동물, 그 누구 하나 서두를 것 없이 서로 양보하며 살아가는 깍깐 마을. 처음 느껴보는 풍경들과 잠시나마 느껴본 소수민족의 삶의 방식을 엿보며 많은 것을 느꼈던 뜻깊었던 시간이지 않았나 싶어요. 아쉬운 깍깐 마을을 뒤로 한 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봅니다. 판시판산 정상까지 가는 케이블카가 있다고 해서 바이크를 타고 이동해 봤는데요. 여태 제가 살면서 오른 높은 산이라고는 해발 천이백팔십팔 미터의 치악산이 전부였는데 무려 삼천백사십삼 미터의 정상을 케이블카로 오를 수 있다고 해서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다시 사파 시내를 지나 여러 주민들에게 길을 묻고 물어 초입에 들어서게 되었는데 이곳에서 또 정말 이국적인 풍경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물소로 보이는 소떼가 위험한 길을 가운데 두고 유유자적 풀을 뜯어먹는 모습이 참 아찔해 보이면서도 여느 도시의 소들처럼 묶여있지 않은 자유로운 모습에 조금 안도감이 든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풍경에 취해 어느덧 판시판 케이블카에 도착했어요. 판시판산은 앞서 말했듯이 해발 삼천백삼십사 미터의 인도차이나에서 가장 높은 산인데요. 그 정상을 케이블카로 올라봅니다. 아래로 펼쳐진 절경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어요. 드디어 삼천백삼십사 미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분명 산에 오르기 전까지만 해도 맑았던 날씨가 정상에 오르니 매서운 바람과 구름으로 가득했어요. 장엄한 산의 모습에 괜히 위축되는 마음도 드네요. 멋지게 사진 한 장 남기려 했더니 이런 사진밖에 남기지 못했어요. 그렇게 다음 여행지로 이동해 봤는데요. 사파의 전경이 다 내려다 보이는 함롱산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함롱산에 가기 전에 이렇게 시장 구경도 했는데요. 다양하고 저렴한 먹거리와 소수민족들이 직접 만든 여러 가지 기념품들이 가득했어요. 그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니 드디어 함롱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수많은 인파들로 북적였어요. 사파를 여행하다 보면 많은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물건을 파는 법을 배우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가 아기를 업고 고생하는 모습이 참 짠하게 다가옵니다. 산을 올라 전망대에 거의 도착했어요. 판시판산 아래 사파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사파는 프랑스 식민지 시절 여름 휴양지로 고산지대에 지어진 도시인데요. 그래서인지 건물도 유럽식으로 많이 지어져 있어요. 가운데 사파호수도 보이고 왼편엔 판시판산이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낯선 도시의 시간을 붙잡아 두고 싶지만 시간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죠. 해가 지고 광장으로 나가봅니다.
광장은 이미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이곳에서는 수많은 좌판이 펼쳐져 낮과 다른 야시장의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아이들도 부지런히 나왔네요. 미소가 참 멋집니다. 사파가 고산지대이다 보니 밤이 되면 구름에 잠긴 도시가 되어버려요. 보기에는 뿌옇게 보여도 반대로 구름 속에 있는 도시라고 생각하니 참 낭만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소수민족들의 문화를 접할 수도 있었고 직접 체험해 볼 수도 있었어요. 제가 사파에서 가장 맛있게 많이 먹은 음식은 바로 이 꼬치인데요. 밤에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싶어서 영상은 많이 못 남겼지만 정말 저렴하고 맛있었어요. 언제쯤 이곳에 다시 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사파에서 만난 가장 소중한 인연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정말 너무 순수하고 예뻐서 선물도 한 보따리 사주고 오랜 시간 같이 놀았는데요. 지금 만난다면 서로 몰라보겠지만 정말 그리운 친구예요. 둘째 날은 라오차이 마을로 라이딩을 가보기로 했는데요. 라오차이 마을은 사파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마을인데요. 트레킹 코스로도 많이 찾는 곳이에요. 가는 길에는 이렇게 학교도 볼 수 있었고 멋지게 다져진 계단식 논도 실컷 볼 수 있었는데요. 혹시 영상에서 들리는 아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계속해서 물건을 사달라고 조르고 있어요. 이미 사들인 물건이 많아서 거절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타반 마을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보통 이곳에서 트레킹과 홈스테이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냥 잠시 머물기로 했어요.
사파와 달리 고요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 어느 곳에 셔터를 눌러도 멋진 사진들이 가득 담기는 곳이었어요. 사진을 찍다 보니 어느새 아이들이 또 팔찌를 사달라고 조르네요. 마침 앞에 반미를 파는 곳이 있어서 한번 먹어보기로 합니다. 베트남 여행 중 먹었던 가장 맛있는 반미로 기억될 만큼 맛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또 소중한 추억이 저물어 갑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정말 다시 한번 사파에서 바이크 여행을 즐겨보고 싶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도 단비 같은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